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상호적, 상대적, 상호성에 의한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타적 행위는 상대성이 없다고 하셨는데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와 같은 개념인지 질문드립니다.
이타적 행위는 상대성이 없다. 내가 그 얘기를 했을까? 이기는 뭐고 이타는 뭐야? 상대적이고 상호적이고 상대성이야. 이기와 이타가 자리한다는 건, 그치? 응? 그러면은 사와 정도 상대성이란 말이야. 인간은 유권사를 위한 사적인 삶을 살아왔어. 물질, 물질의 모든 개념은 사의 개념이고 공간의 모든 개념은 정의 개념이야. 이 공간 속에 자리하는 게 인의 기운이란 말이야. 인기는 요만해. 조목만해. 보이질 않는데 이 안에 모든 에너지가 쌓여져 있어. 집착으로 인해 이게 이제 그 인기가 인육을 벗으면 희한한 형상으로 변하는 것이지. 그대가 알고 싶은 만큼 찾아. 어떤 이들은 귀신으로 찾아오고, 어떤 이들은 사복으로 찾아오고, 어떤 이들은 뭐 기타 등등에 있는 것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감에 있어서의 그 집착의 결과물이 재성에 나타나는 것이지. 그렇지만 그 너를 통해 나라는 인식을 내가 하는 것이고, 나를 통해 너는 너라는 인식을 하게 되는 것이야. 기분이 좋고 나쁨도 상대방이 어떻게 했을 때 기분이 좋고 상대방이 어떻게 했을 때 내 기분이 나쁜가. 그 조화와 균형은 뭐라고 그랬어? 악의, 악행을 하는 이가 있다면 선행을 하는 이가 있다란 말이야. 이 세상은 말이다. 일하나 체제, 일하나 체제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은 없어. 지극의 태극에서는 천의 태원은 무극의 체원이라 어떠한 물질도 없다란 말이야. 그래서 이 인기는 천기의 원소였기 때문에 어떠한 물질도 다 통과해. 삼라만상의 모든 물질 다 통과한단 말이야. 순간적으로 왔다 갔다 한데도 이거를 경험하지 못한 이들은 얘기해봤자 이상해지니까 여기에서 좀 마치고. 근데 그 순간 이동을 하는 게 인의 기운인데 인기가 인육을 쓰면 순간 이동을 못해. 무슨, 무슨 이동을 해야 돼? 물질 이동을 해야 돼. 두 발로 걸어가는 것은 한계가 있다란 말이야. 그러니까 두 발로 걸어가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운송수단이 발전이 되는 것이지. 시급히 만나고 시급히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운송수단도 그만큼 빨라지는 것이야. 그러니까 운송수단 없이 걸어서 한양 갈 때가 있는 것이고, 완행열차 타고 한양 갈 때가 있는 것이고, 특급열차 타고 한양 갈 때가 있는 것이야. 그때는 그만큼 삶이 바빠졌어. 해야 될 일이 그만큼 많아지는 것이지. 우리나라 봐봐. 빨리빨리 문명이 언제부터 도드라지기 시작했어? 동족상쟁 육이오 이후부터 빨리빨리 문명이 자리하고 있고, 빨리빨리 문명 속에 빨리빨리 태어난 이들이 베이비부머 세대들이야. 그러니까 그 육생의 물질 문명도 얼마만큼 빨리빨리 이루어 여기까지 왔을까? 해야 할 일들이, 일들이 그만큼 많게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는 것이걸라. 그러니까 세계의 어떤 민족보다도 육생의 문명을 빨리 일으키고 정신양을 빨리 일으키는 그게 반도 대한민국 뿌리라는 얘기지. 빨리빨리. 그만큼 이유가 있는 것이야. 우리가 빨리빨리 하지 않으면 선진국의 저 앞으로 드러나는 선진국의 저 모순을 채워줄 수 있는 정신양이 없어. 항상 비교 대상이 있는 것이야. 못생긴 이가 있기 때문에 잘생긴 이를 할 수 있지. 응? 잘생긴 이가 있기 때문에 못생긴 이가 있어. 비교 분별이 되는 것이야. 근데 동물의, 동물의 차원은 분별이 없고 본능이기 때문에 못생기고 잘생기고가 없어. 동물들은 그래. 인간은 안 그래. 분별적, 이 분별적 삶의 차원이 상호적이고 보완적이고 상대적인 것이야. 그걸로 인해 내가 나아갈 바를 알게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러한 행위를 하는 이가 누구야? 내 앞에 온 이들로 비롯하고 나와 연이 되어 살아가는 이들로 인해 그 길이 밝혀지는 것이야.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 저승에는 천당과 지옥이 있다고 그래. 불탕지옥에서 있고 또 불탕지옥에서 태어나 불탕지옥에서 살아가고 불탕지옥에서 마감한다면 그곳이 과연 불탕지옥이라 느끼는 이들이 있을까?
에덴의 동산에 태어나 에덴의 동산에서 살아가 에덴의 성당에서 삶을 막아난다면 그곳이 에덴의 동산이라는 사실을 누가 인식할 수 있을까? 그게 조화와 균형을 맞추기 위해 주어진 상대적, 상호적, 상대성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비교 대상이 반드시 있는 것이야. 나의 발전을 위해서. 비교 대상이 없으면 나의 발전을 이루지 못해. 그게 경쟁하는 거야. 조화와 균형은 경쟁이야. 선의 경쟁, 선의 경쟁을 하지. 스포츠가 바로 선의 경쟁을 통해 갖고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는 건데, 지금의 선진국들은 육생양을 위한, 육생양만을 위한 육생의 선진국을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 되어 살아가는 차원을 몰라. 스포츠마저도 힘이 세고, 어? 그, 그, 그 강한 자들 위한 것으로만 싹 바꿨지, 자기네가 불리하고 자기네가 능력이 안 되는 것은 그거 이상의 그 차원을 더 늘려나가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상대적, 상호적, 상대성은 나하기 나름이야. 잘생겼다고 잘생긴 거 치우치지 말고, 미인이라고 미인인 것에 치우치지 말아라. 못생겨도 못생긴 만큼 나한테 찾아오면 내 앞에 인연이고, 네 지금의 생활이 어려워졌다고 해도 어려워진 만큼 찾아온 것도 나한테 주어진 내 인연이라. 그를 통해 내가 받아나가야지. 나의 길을. 나는 무엇 때문에 지금 어려운 상태에서 나를 찾아왔을까? 나는 무엇 때문에 삶이 고통스럽다 하며 소리치며 내 앞에 다가왔을까? 그를 통해 삶의 진실을 밝혀낼 수 있는 것이지. 그가 없다면, 불행이 없다면 행복을 알 수 있을까? 불행 때문에 행복을 찾으려 하는 것이고, 사랑하지 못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해 인류는 공부하고 있는 것이야. 상대적으로. 자, 이 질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